기념이라는 말은 한자로 보면요, 기억하다 할 때 기자와 생각하다 할 때 염자가 구성, 그 조합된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기념이라는 말은요, 기억하여 마음에 되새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왜냐하면요, 우리 인간은 자꾸만 잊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기념일이라도 정해놓고 우리가 기억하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이 이 기념이라는 말 속에 담겨져 있는 거죠. 저는 저희 아이들에게 엄마 아빠를 위해서 너희들이 자식들이니까 그래도 이건 좀 기억해라, 이건 좀 기억하고 지켜줬으면 좋겠다, 제가 아이들에게 부탁한 게 있습니다. 엄마 아빠 생일날은 좀 너희들이 지켜주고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 너희들 좀 챙겨라. 너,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이 있었으니까 너희들도 지금 있는 거니까 그건 너희들이 감사함으로 좀 지켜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올해도 결혼기념일이 지났는데 우주와 우리미가 자기 돈을 모아서 엄마 아빠 밥을 사주더라고요. 고맙고 기특했습니다. 아내는 뭘 애들 밥, 애들한테까지 밥을 얻어먹냐 이러는데 저는 맛있더라고요. 잘 먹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우리가 기념일을 지키면서 가지게 되는 때로는 씁쓸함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형식적으로 할 때 그렇습니다. 뭔가 마음을 담아서 아빠, 아빠가 좋아하는 것, 엄마가 좋아하는 것, 이렇게 뭔가 진심으로 뭔가를 생각할 때는 그 마음이 전해지는데 형식적으로 할 때, 어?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이래? 아빠 뭐 먹을 거야? 이런 거. 이런 거는요, 형식적으로 할 때는 조금 씁쓸함이 있더라고요. 기념일을 지키기는 하는데 뭔가 기억하면서 그날을 되새기기는 하는데 날짜만 지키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 우리는 조금 씁쓸함을 경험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내와의 결혼기념일을 잊고 사는 남편들은 안 계실 것입니다. 결혼해서 한 해, 두 해 결혼식 때 찍은 사진도 같이 보고 촬영한 영상도 보면서 그때의 감격과 감동스러웠던 그런 순간들을 회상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담아서 아, 우리, 올해 우리 아내에게 뭘 해줄까? 우리 남편에게는 무엇을 선물로 줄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손수 편지를 써가지고 그 마음을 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습니까? 결혼해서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이 지나면 간신히 날짜만 지킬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어떤 선물을 사주면 좋아할까 고민하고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선물을 사줬는데 나중에는요, 그냥 돈 얼마로 퉁치려고 하고 또 어떤 때는 당신 뭐가 필요해? 그냥 이렇게 말하면서 원하는 거, 필요한 거 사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 얼렁뚱땅 넘어가는 모습, 그런 모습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무언가를 기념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날짜만 지키는 것은 분명히 아닐 것입니다. 그 안에 담겨진 정신과 그때의 감동들, 그것들을 고스란히 가지고 와서 그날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기념일을 지키기는 하되 정신과 감동이 빠져있는 기념일이라면 사실은 제대로 된 기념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 오늘 우리는 화전교회 창립 팔십오 주년 기념주일을 함께 보내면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화전교회가 천구백사십 년 오월 십이일에 화전교회가 창립 예배를 드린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항상 오월 첫째 주, 둘째 주가 어버이 주일, 어린이 주일 뭔가 행사가 많다 보니까 우리가 마지막 주로 변경해서 이날을 기념해서 창립 기념주일로 우리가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매번 기념주일을 보내고 있고 창립 기념주일이다 하니까 들어올 때 보셨죠? 여러분 떡 선물도 준비되어 있고 행사도 우리가 진행하고 오늘 식사도 소불고기로 아주 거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잘 먹고 갈 텐데 사실 기념하는 화전교회의 정신이 이 시간 우리에게 없다라면, 그때의 감동이 우리에게 없다라면 우리의 기념도 제대로 된 기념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죠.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도대체 지금까지 팔십오 년을 지켜오고 우리를 오늘 기념하게 되는 화전교회의 정신은 무엇인지 우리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어떻게 우리가 이것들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 우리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이 시간 동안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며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유월절 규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유월절을 기념하여 매년 일월 십사일에는 반드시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어떤 날입니까? 출애굽을 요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 왕 바로는 거절했습니다. 갈 수 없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바로의 마음을 돌리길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로의 마음이 얼마나 완고했는지 절대로 그 마음을 바꾸지 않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홉 번째 재앙이 있을 때까지도 바로의 마음은 꿈쩍하지 않았지만 열 번째 재앙 앞에서 바로의 마음도 무너지고 말죠. 여러분, 열 번째 재앙이 무엇입니까? 장자의 죽음이라는 재앙이었습니다. 애굽 왕 바로의 아들을 비롯해서 애굽에 거하는 모든 사람들, 짐승들까지도 처음 난 것은 모조리 다 죽임을 당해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 명을 따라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고 죽음의 그림자는 그 어린 양의 피를 보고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사실, 죽음조차도 넘겨주시는 은혜를 기억하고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 말씀해 주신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다시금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라는 명령을 받는 겁니다. 유월절을 기념하라는 겁니다. 매년. 여러분, 날짜만 지키라는 겁니까? 매년 일월 십사일 유월절을 지키면서 날짜만 지키라는 것은 분명히 아닐 것입니다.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유월절 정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되 죽음조차도 넘겨주시는 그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그 믿음의 정신을 기억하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매해 유월절을 기념하면서 우리가 믿음대로 살자, 말씀대로 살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죽음도 고난도 어려움도 눈물도 아픔도 상처도 두려움도 불안도 걱정도 염려도 모두 다 넘겨주신다. 이 정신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기념일이 진정한 기념일이 되기 위해서는 바로 그 정신을 붙들어야 진정한 기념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화전교회 팔십오 주년 창립 기념주일로 지키며 감사 예배를 드리는데, 저와 여러분이 지켜야 될 정신이라는 것도 여러분 똑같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며 믿음으로 말씀으로 오직 순종함으로 넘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그 정신, 이 유월절의 정신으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팔십오 년이라는 결코 짧지 않은 역사를 살아오면서 우리 역시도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 어려운 시간도 있었지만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갔기 때문에 그 모든 어려움과 고난들을 넘겨주시고 이 자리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신 거잖아요. 모든 고난과 어려움으로부터 넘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팔십오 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바로 그 사실, 그 정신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기회로 삼아야 되는 것이 바로 오늘, 오늘 우리가 드리는 팔십오 주년 기념 감사주일 예배에 그 담겨있는 의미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요, 앞으로도 이 정신, 오직 말씀, 오직 믿음, 하나님께만 순종해서 팔십오 년의 역사를 이어서 계속해서 화전교회 역사를 써 나갈 것입니다. 이런 또 한 가지 화전교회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이 화전교회에 오면은 처음 가지게 되는 소회는 무엇이냐면 따뜻함입니다. 화전교회는 따뜻하대요. 마음이 편안하대요. 여러분, 그런 따뜻함과 편안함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사랑의 마음에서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화전교회 처음, 처음 와서 설교를 했을 때에도 여러분 느꼈던 감정은 비슷한 마음이었어요. 따뜻함이었습니다. 그날요, 제가 처음 와서 설교했을 때는요, 비가, 비가 막 오던 날이었어요. 비 내리는 봄날이었는데 성도님들이 그 가운데 전해주시는 따뜻함, 온기, 저는 그곳에 매료가 되어서 화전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랑이 화전교회 전통이라는 겁니다. 이미 강지환 원로 목사님, 편부성 원로 목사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 그리고 제가 편부성 원로 목사님과 함께 이 년 정도 시간을 보냈는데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조금이나마 경험할 수 있었어요. 우리 화전교회가 이 유월절 정신을 가지고 앞으로 매일매일 나아가야 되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지만 또 한 가지 우리가 붙들어야 될 정신이 무엇이라는 겁니까? 바로 십자가의 정신이라는 겁니다. 사랑의 정신이라는 겁니다. 내 것을 내놓고, 내 것을 기꺼이 내어놓고, 나의 힘과 나의 나의 어떤 마음들과 이런 것들을 내어놓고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며 살아가는 모습, 이런 사랑의 정신, 십자가의 정신, 바로 그 정신이 화전교회 정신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눈물로 살아가는 수많은 백성들과 함께 하셨고 결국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사랑을 끝까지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 화전교회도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그 십자가의 정신으로 살아가야 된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화전교회는요, 창립 팔십오 주년 기념주일 감사예배를 함께 드리면서 우리 마음가짐을 다시금 처음으로 돌리고 새롭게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초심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 오직 믿음, 오직 순종의 마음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우리가 섬기는 이 지역과 더 나아가서는 한국 교회와 세계와 열방을 향해서 따뜻한 온기를 전할 수 있는 사랑의 전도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사실 이 내용은요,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고, 여러분 화전교회 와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저의 목회 철학과도 궤를 같이 합니다. 우리, 우리 화전교회 우리 로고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화전교회 로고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십자가는 화전교회는 예수님만 바라보는 교회이고 화전교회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하는 교회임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세계의 기둥은 화전교회는 교회와 가정과 우리의 사명인 선교라는 기둥을 세우는 교회를 뜻하는 겁니다. 그리고 구-, 세계의 기둥이 굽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 굽어져 있는 형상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지역과 이 시대를 낮은 자세로 섬기겠습니다. 사랑의 전달자가 되겠습니다. 그들 위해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으로 기-, 기꺼이 그들을 향해 섬기며 살아가겠습니다. 우리의 다짐이 저 로고에 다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금 우리가 이 정신을 회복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순종, 이웃 사랑, 그렇게 함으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바로 이것이 화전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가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야 될 우리의 정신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정신으로 새롭게 무장하시고 그래서 다가올 구십 년, 다가올 백 년 더욱더 귀한 열매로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화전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